안녕하세요. 원다육입니다. 장마철이라서 요즘 며칠 동안 계속 비가 오니까 다육이들도 배겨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아끼는 아이보리 군생인데요. 자연군생이라서 특별히 좀 더 예뻐했던 아이예요. 근데 오늘 오니까 이렇게 되었어요. 좀 속상한데요. 얼굴이 많으니까 일단 그냥 두면은 다 죽을 것 같아서 해체 작업을 하겠습니다. 일부라도 살려야 하니까요. 해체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흙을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끼던 애인데 심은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여름은 잘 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지금 하니까 이파리가 다 떨어지네요. 이쪽은 그러면 다 맛이 갔다는 얘기거든요. 줄기가 이미 상했고요. 얘네들은 군생으로 남길 수가 없네요. 일단 보면 총체적인 <laughs> 난국이네요. 아마 군생 유지는 힘들 것 같고요. 얘네들 그냥 잘라서 한 개씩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원줄기가 상했어요. 보시면 이게 화면에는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여기에 보면 원줄기가 상한 게 보여요. 자, 잘라 볼게요. 물이 꽉 들어찬 것처럼 여기 표면에 보시면 상한 게 표시가 날 거예요. 아깝지만 한 개씩 한 개씩 자른 애들도 보시면 여기 이미 이파리는 물렀잖아요. 근데 여기 줄기도 상한 게 보일 거예요. 이런 애들 잘라주시면 되는데 과감하게 그냥 자르세요. 과감하게 잘라서 단면을 보시고 아직까지 화면에 잡힐까요? 이쪽 부분이 아직까지는 깨끗해 보이지 않아요. 얘는 아마 안쪽까지 많이 타고 들어갔을 거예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깨끗한 거 보이시죠? 단면. 바로 이렇게 흙 쪽으로 놓지 마시고요. 뒤집어 놓으시거나 아니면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이런 거는 말려 주셔야 돼요. 다른 것도 해볼게요. 자구들 많이 달았는데 아쉬워요. 근데 다육이 키우다 보면 이런 일들은 많으니까 그냥 가급적 짧게 깨끗할 때까지, 깨끗한 단면이 나올 때까지. 요런 자구가 달려있는 애들은 아마 못 키우고 뿌리 내리는데 힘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자구들은 못 키울 것 같아요. 갑자기 아이보리 숫자 부자 되었네요. <laughs> 전 아이보리는 대품이 좋은데 대품까지 키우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살려볼게요. 언제 다시 이만큼 키우죠? 얘네들 자연군생이라서 팔기도 싫어서 꽁꽁 감춰놨던 애들인데 아끼다가 똥 됐어요. 진짜로. 에이, 많이 즐기고 했으니까 그걸로 위안 삼아야죠. 다시 초보라서 화면 보고 센터 맞추고 이게 아직 너무 어려워요. 그냥 <laughs> 당분간은 좀 불편하시더라도 봐주세요. 한두 개 아니라 작업 시간이 생각보다 걸리겠네요. 보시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자구를 달았거든요. 근데 이런 자구가 소용이 없어요. 지금은. 괜히 얘네들 살리려고 뿌리를 길게 남겨놨다가 병이 있는데 발견을 못하고 길게 남겨놓을 경우엔 다시 타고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깨끗해질 때까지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꾸 화면 밖을 벗어나네요, 손이. 다육이 이렇게 자르다가 옛날에 여기 키핑장 언니들한테 그런 얘기도 했어요. 우엉차 같다고. 너무 많이 <laughs> 잘라 놓으니까 줄기를 댕강댕강 잘라 놓으니까 우엉차 같다고 <laughs> 그런 얘기도 했는데 오늘 지금도 또 우엉차 생기겠어요. <laughs> 자, 얘도 아깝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아직 너무 깊게까지는 안 들어갔나 봐요. 이게 단면 자르면 안에까지 다 맛이 간 애들은 방법이 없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그래도 얼굴 수가 많아지는 거고 개체수가 많아지는 거죠. 대신 대품은 없어지는 거고요. 이왕 자르는 거 짧게 짧게 병변이 아예 안 보일 때까지 짧게 잘라주세요. 얘는 안 되겠어요. 자구 달았는 거 어쩔 수 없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짧게 목대 짧게 잘라주시고요. 이 정도면 깨끗해요. 보이시죠?
언니들이 킵장에 60, 70대 언니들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이제 킵장 회원분들이 다육이가 죽었네, 여름인데 다육이가 죽어나가네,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도 죽고 사는데 무슨 다육이 가지고 그러냐 이런데, 솔직히 다육 집사님들은 보면 다 속상하시잖아요, 이런 거 죽으면. 근데 저도 그래요. 제가 매니아 생활을 뭐 나름 길게는 모르겠어요. 한 7년 매니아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이런 거 죽으면 돈을 잃었다 이런 생각보다 다육이를 잃었다는 생각이 확실히 강해요. 아직은. 그건 모르죠. 저도 이제 변할 수도 있겠죠, 그게. 근데 많이 속상한 거네요, 이게. 큰 거는 대충 정리가 됐어요. 작은 애들은 그냥 방법이 없고요. 자리가 있으면 잇꽂이를 하면 되는데 사실 자리도 없어서 잇꽂이도 못해요. 얘네들은 그냥 어쩔 수 없이 보내줘야 되죠. 뭐. 이것도 지금 목대가 안쪽까지 많이 상했어요. 이런 애들은 회생 불가능이에요. 이렇게 남았어요. 졸지에 아이보리 숫자 부자가 되었어요. 근데 이 중에서도 아직 목대에 병균이 남아있는 애들은 아마 못 살아날 수도 있어요. 특히 아이보리는 원래 여름에 잘 죽는답니다. 사실 아이보리 진짜의 이름은 반케펠 뭐 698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숫자로 나가는 애인데, 한국에서는 다들 아이보리라 불러서 이제 원래 이름을 잃어버리고 아이보리가 되는 아이죠. 얘네들 여름 잘 넘기고요. 다시 아까의 그 중품의 아이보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